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대형 차량은 중고차로 사야 된다는 거. 지금 이 차량은요, 옵션, 연식까지도 다 괜찮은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인데 아시겠지만 신차가도 굉장히 높은 차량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차량 삼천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혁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준비했는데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형 세단이죠. 제네시스 G 구십 많은 분들께서 한 번쯤 타고 싶어 하시는 차량인데 지금 이 차량은 옵션 연식까지도 다 괜찮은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지금 이 차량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auto high beam assist 보조 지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실사용자분들께서는 정숙성, 부드러운 주행감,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 브랜드 가치 이런 부분들 실사용자분들의 리뷰, 반응 부분들 있는 차량이고요. 자, 지금 이 차량의 전면부는 대형 crest 그릴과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위아래로 나뉜 지구십만의 시그니처 디알엘이 디자인 가능한 이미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세단이지만 위험 있는 전면부는 벤츠 S클래스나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와 견주도 전혀 밀리지 않는 차량이고요. 측면 부분 넘어와서 보여드리면 휠베이스가 삼천백육십 정도 됩니다. 초대형 세단 체급으로 동급 독일 세단보다도 공간감이 조금 더 넉넉합니다. G 구십 특유의 유려한 벨트라인과 크롬 몰딩이 고급감까지도 높이고 있는 차량이면서 이렇게 쫙 날렵한 휠까지도 들어가 있어서 정숙성과 안정성을 강조한 차량입니다. 리어 램프는 좌우로 길게 뻗은 full wide 램프 디자인에 입체감을 더한 형태로 지구십만의 웅장한 존재감을 더합니다. 하단 디퓨저도 메탈릭하게 마감되어 있어서 고급감까지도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죠? 트렁크 공간은 약 사백팔십사 리터 정도 됩니다. 대형 세단치고는 평범한 수준이지만 지금 얘는 그래도 골프백 아니면 일반 짐, 캐리어 이런 부분들까지는 그냥 아주 여유롭게 넣을 수 있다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위에 보시면 버튼 누르면 닫히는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은요, 삼 점 팔 엘 브이식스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 최고 출력이 삼백십오 마력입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 들어가 있으면서 상시 사륜 구동 시스템이고요. 승차감은 전자 제어 서스펜션과 사륜 시스템으로 인해 고속 주행 시에도 노면 진동을 굉장히 최소화하면서 물 위를 떠가는 듯하다라는 평가가 있을 만큼 정숙성과 부드러움이 굉장히 좋습니다. 또 지금 이 차량은 복합연비가 팔 점 일, 도심 위주 주행에는 이제 한 육에서 칠 정도 나올 수 있는데 그래도 대형 세단치고는 굉장히 괜찮은 복합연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제네시스 G 구십 실내 한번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진짜 제네시스 G 구십은 이래야죠. 굉장한 고급감, 너무 멋지고요. 저는 이런 우드 트림 들어가 있는 거, 크롬 들어가 있는 거, 그리고 시계 들어가 있는 거, 아, 너무너무 이쁩니다. 진짜 제네시스 G 구십은 진짜 볼 때마다 너무너무 만족스러운 차량인 것 같아요. 자, 핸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paddle shift 들어가면서 여기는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 여기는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 앞에 보시면 이렇게 auto high beam assist 보조까지도 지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앞에 실키로스 나와 있는 차량이면서, 그리고 또 좌측에 보시면요, 이렇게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후측방 경보, 구동력 제어, 전자 파킹, 전동 트렁크 버튼들이 꽉 차 있으면서요, 메모리 시트랑 그리고 이렇게 오토 윈도우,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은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사용하시더라도 정말 편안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또 이 내비게이션이 엄청 큽니다. 이 중앙 디스플레이가 보이시나요? 뭐 거의 손바닥 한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그래서 보기도 좋고요, 시인성도 좋고 직관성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또 밖에 비 온다고 이렇게 또 비 오는 걸로 이렇게 운치 있게 또 바뀌는 거 굉장히 매력적이면서, 폰 프로젝션 들어가 있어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 들어가 있고요. Connected 서비스 들어가 있어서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 네, 블루링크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설정 들어가세요. 차량에 대한 정보, 그 다음에 이렇게 안전 사용 옵션들 먼저 확인이 가능하죠. 전방 추돌 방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후측방 안전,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서 커스텀 모드 들어가면은 이렇게 전자 제어 서스펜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얘가 또 십구 년식 이런 애들은 안 들어가잖아요. 지금 이 차량은 이 연식이 좋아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뭐 그리고 클러스터, 뭐 사운드 같은 부분들, 지금 얘는 렉시콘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더욱더 좋은 음향으로 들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밑으로 넘어오시면 이렇게 제네시스 전용 시계, 그리고 여기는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이랑 풀 오토 에어컨, 공기청정 모드까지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버튼들이 정말 꽉 차 있습니다. 얘는 이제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 auto stop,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버튼들이 꽉 차 있고요. 밑으로 넘어오시면 디아이에스 들어가 있는데, 디아이에스 들어가 있으면서 일 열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그리고 뒷좌석 햇빛 가리개 커튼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저희 이게 컵홀더 두 개에다가 저희 차키 두 개 보유하고 있으면서요. 그 다음에 여기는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 수납 공간 이 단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 앞쪽에도 수납 공간, 책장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위에 보시면 저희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제네시스 G 구십의 이 열 넘어왔습니다. 야, 얘는 뭐 영상으로도 담길지 모르겠는데요, 엄청 여유로워요. 그리고 이렇게 퀄팅 들어가 있어서 앉아 있었을 때 착착함이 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열에도 버튼들이 꽉 차 있죠? 여기도 이제 햇빛 가리개 이렇게 버-, 버튼으로 가리개 할 수 있으면서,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도 이렇게 walk-in 시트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이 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오토 에어컨, 여기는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앞에는 이렇게 컵홀더, 그리고 여기 앞쪽에는 이렇게 십이 볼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데 유에스비 포트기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는 아이스픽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애기들 카시트 가능하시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또 제네시스 G 구십의 또 매력이 있죠. 이렇게 화장 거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킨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차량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 정도의 연식, 이 정도의 옵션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 거기다가 저희 쪽 엔진 미션 보증까지도 가능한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 특가로 삼천구십만 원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의 성능지, 여기는 저희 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요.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